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 전문기자입니다. 자, 건강한 심장을 더 건강하게 바로 숨차고 붓는 심장 혈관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숨이 차다, 폐가 이상이 있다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몸이 붓는다, 심장에 이상이 있다? 아닙니다. 바로 심장 혈관 질환에 이상일 때도 바로 숨이 차거나 몸이 붓습니다. 자, 이를 위해서 대한심장학회에서 국내 최고 전문가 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요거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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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도 대한심장학회 바로 우리 정보이사죠. 정욱진 교수님 모셨고요. 또 아주 중요한 분 모셨습니다. 바로 총무이사님 강석민 교수님 모셨습니다.
예, 저는 그 대한심장학회 총무이사를 맡고 있는 세브란스 병원 심장내과의 강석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강 교수님, 저 몸이 붓거나 또는 그 숨이 차거나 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바로 심부전 때문에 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심부전 대체 뭡니까?
예, 심부전은 이제 각종 여러 가지 심장 질환으로 인해 가지고 심장의 고유 기능인 펌프 기능이 잘 작동이 되지 못해서 일어나는 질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면 그러한 심장 기능이 이제 지치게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처럼 이제 고령화 사회에서는 이러한 심부전 환자 수가 점차적으로 늘어날 게 아주 자명한 사실이고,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한 1.5%, 현재 한 80만 명 정도가 심부전으로 고생하고 계시고, 80세 이상에서는 우리나라 환자의 한 12% 이상에서 심부전 환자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심장질환의 종착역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우리 강석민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심장질환의 이제 마지막 단계는 심부전 상태가 되는 겁니다.
네.
심장의 기능 이상 상태가 되는 건데, 65세 이상 인구의 입원 원인 1위. 그래서 나이 드신 분이 입원한다. 그러면 심부전으로 주로 입원하게 되는 거고요. 폐암을 제외한 다른 어떤 암보다도 사망률이 높습니다.
심부전, 바로 암보다 더 무서운 질환이라는 것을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야, 강 교수님, 그 심부전이 되게 나이 드신 노인 환자들한테 많이 생긴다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요.
<laughs> 네.
실제로 이 원인이 어떤 원인이 있습니까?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나이가 드시면 이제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혈관을 우리가 관상동맥이라고 하는데요. 그 관상동맥이 막히거나 좁아지는 병을 우리가 관상동맥 질환이라고 합니다. 혈관도 나이가 들면은 동맥경화증이 생기면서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요. 그렇게 되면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이제 급성 심근경색증이라고 주요 심부전 원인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심장 내에도 여러 가지 이제 판막이 있습니다. 그 판막이 나이가 드시면서 석회화가 생기고 또 판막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판막이 좁아지거나 또 잘 닫히지 않아서 혈관 내에 혈류순환의 장애가 일으키면서 심장 근육에 무리가 돼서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심장 근육 자체에 병이 생기는 거죠. 염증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심장 근육이 좀 두꺼워진다거나 유전적으로 또 심장 근육이 약해져서 확장이 돼서 심장의 펌프 기능이 떨어진다거나, 그 외에도 전신질환, 뭐 빈혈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 갑상선 질환 이런 것들이 심장의 펌프 기능에 영향을 일으켜서 심장 질환에 의해서 심부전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일반인들이 알기로는 어떤 증상 이런 게 좀 알고 싶거든요.
네.
그런 거 좀 있습니까?
그렇죠. 그 몸의 피를 제대로 돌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숨이 차게 됩니다.
예.
또 복수가 찬다든지 그런 이제 물이 차는 증상들, 붓는 증상들이죠. 그리고 이제 소화도 안 되고 피곤해지는 증상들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밤에 이제 혈류가 다시 콩팥으로 좀 가기 때문에 밤에 소변을 자주 누신다거나 불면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방수칙을 우리 학회에서 밝히겠습니다.
네.
봐주세요.
자, 제가 잠시 그 심부전을 예방하는 예방 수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환자분의 혈압을 잘 조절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고혈압이 심부전의 중요한 원인 질환이기 때문에 본인의 혈압이 어떻게 잘 조절되고 있는지 꼭 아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겁니다. 여러 가지 스트레스라는 거는 우리 몸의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맥박도 빠르게 하고 혈압도 오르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호르몬들이 심부전의 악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심부전 환자라고 진단을 받은 경우에는 약을 규칙적으로 잘 하셔야 되고, 또 뭐 여러 가지 심혈관 질환의 위험 인자인 흡연하고 음주 이런 것들도 심부전을 좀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꼭 흡연하시는 분들은 금연하시게 되고, 음주하시는 분들은 절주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고혈압이 우리 몸에 생기는 고혈압이 있는 반면에 또 우리 폐에 생기는 폐고혈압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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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심부전과 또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그 순환계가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온몸을 도는 순환계, 그러니까 대동맥으로 해서 온몸으로 가서 대정맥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돌아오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온몸이 이렇게 순환, 그죠.
이 전신순환계, 체순환계라는 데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폐로 피가 가가지고 산소랑 교환이, 산소가 이제 붙어가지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다시 왼쪽 심장으로 돌아오는데, 여기를 이제 폐순환기라고 합니다.
네. 전신순환. 네. 네네네. 네네.
폐 쪽에 가는 혈관이죠.
오.
근데 이제 전신순환계보다 폐순환계는 이 폐 자체가 약간 스폰지 같기 때문에 압력이 낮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조금만 혈압이 올라도 폐고혈압은 이게 굉장히 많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요 오른쪽 심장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또 요 심부전에서도 이 폐고혈압을 가진 환자가 한 40% 정도 되고, 그래서 심부전하고 폐고혈압이 굉장히 관련성이 깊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폐 고혈압이 왜 이렇게 치명적으로 이렇게 작용하는 건지 알고 싶습니다.
네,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심장 모형을 보시게 되면 이제 이게 왼쪽 심실이고요. 이게 우측 심실입니다.
네네.
여기 보시게 되면 심장 근육이 좌측 좌심실보다는 우측 심실에 있는 근육이 되게 얇죠.
아, 원래 이 아픈 심장 아닙니까?
원래 이제 정상적으로도 심장 근육은 좌심실이 두껍습니다.
아, 정상적으로는 네네. 아, 네네.
근데 이제 폐고혈압이라고 하는 것은 고혈압이 생기게 되면 결국은 좌심실에서 폐 동맥으로 가서 폐로 가야 되는데 폐동맥 압이 높으니까 우심실에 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운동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빨리 지치게 되고, 근육이 안 그래도 좌심실보다는 얇은데 그러니까 빨리 지치게 되고 빨리 기능이 나빠지게 되는 거죠.
네네. 정 교수님, 그 폐동맥 고혈압이 아까 늦게 진단된다, 늦게 발견된다 하셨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네.
그렇게 늦게 발견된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이게 이제 잘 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증상 자체가 호흡곤란, 만성피로, 부종, 어지럼증, 아까 심부전하고 거의 비슷한 유사한 증상입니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요런 그 환자들이 빈혈, 심장질환, 폐질환으로 오인을 받아가지고 그 확진이 늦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확진이 늦어지면 안 좋은 이유가 이 전문 치료제가 개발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환은 전문 치료제로 전문적인 치료를 해야지 좋아질 수 있는 질환인데 일단 확진이 늦어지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확진까지의 순서를 보면은 이런 임상적인 의심 다음에 요 우심도자라는 검사까지 심초음파를 해가지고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 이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아, 네네. 아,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현재 상황을 봐도 이게 폐동맥 고혈압은 또 정말 안타까운 게 노인 환자가 걸리는 병이 아니라 40대 후반의 여성이 제일 많습니다.
너무, 예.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나이죠. 가장 중요한 나이에 그 한 가정의 아주 그 가장 중요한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 40대 중반의 여성이.
네네.
그래서 저희가 학회에서도 그 폐동맥 고혈압을 미리 찾아서 가족의 행복을, 그래서 패밀리 캠페인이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폐동맥 고혈압에도 관심을 가지시고, 특히 40대 중반의 여성이 이유 없이 숨이 차다.
네네.
그러면 한번 이 폐고혈압, 폐동맥고혈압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강 교수님, 뭐 시청자한테 마지막 좀 한마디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심부전이라는 질환 자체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나이가 들어가심에 따라 유병률이 증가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이 호흡곤란이나 부종 이런 심부전 관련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꼭 심장내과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진단을 받으시고 정확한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숨이 차고 부으면 의심해야 될 질환, 우리 꼭 두 가지 질환 알아보지 않았습니까? 바로 심부전하고 폐동맥 고혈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